전화를 받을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리는 전화 불안증을 아시나요? 현대 사회에서 전화 통화는 일상적인 소통 수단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전화를 받을 때나 걸 때마다 유독 긴장되고 가슴이 두근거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는 전화 불안증, telephone phobia라고 불리는 증상으로 많은 이들이 경험하지만 쉽게 털어놓기 어려운 고민입니다. 전화 불안증이란? 전화 불안증은 전화를 걸거나 받을 때 심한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느끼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는 단순히 전화에 대한 불편함을 넘어서 전화를 하는 순간 손에 땀이 나거나 심장이 빠르게 뛰는 등의 신체적인 반응을 동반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대개 다음과 같은 이유에서 발생합니다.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 대한 두려움. 전화 통화는 미리 준비된 대화와는 달리 즉각적인 대응이 요구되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질문이나 상황에 대한 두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교적 불안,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자신이 실수할까봐 또는 상대방에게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까봐 불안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과거의 부정적 경험, 과거에 전화통화에서 부정적인 경험을 한 경우 그 기억이 불안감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전화 불안증의 증상. 전화 불안증을 겪는 사람들은 통화 직전이나 통화 중에 다음과 같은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심장 박동 증가, 손에 땀이 나는 증상, 목이 마르거나 입안이 건조해짐, 떨리는 목소리, 머릿속이 하얘지거나 말문이 막힘. 이렇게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는데 그럼 전화 불안증 극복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전화 불안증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준비된 대화 내용 작성, 전화를 걸기 전 주요 포인트를 메모해두면 불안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호흡 조절 연습, 깊은 호흡을 통해 심박수를 안정시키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점진적 노출, 전화 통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점진적으로 노출을 늘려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먼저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의 통화를 통해 자신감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도움. 심한 경우 심리 상담사나 정신과 의사의 도움을 받아 불안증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전화 통화는 현대인의 생활에서 피할 수 없는 중요한 소통 수단입니다. 하지만 전화 불안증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는 작은 변화와 연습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느끼는 불안감을 인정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는 것입니다. 전화 불안증을 극복함으로써 보다 자신감 있고 편안한 소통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엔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